먼저 1절부터 3절 말씀 함께 먼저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1절부터 3절 시작. 그때 블레셋 사람들이 전쟁을 일으키려고 군대를 소집해 유다 땅 소고에 모이게 한 후 소고와 아세가 사이에 에베스담밈에 진을 쳤습니다. 사울과 이스라엘 백성들을 불러 모아 엘라 골짜기에 진을 쳤고 블레셋 사람들과 맞서기 위해 전열을 갖추었습니다. 골짜기를 사이에 두고 한쪽 언덕은 블레셋 사람들이, 다른 한쪽은 이스라엘 사람들이 차지한 것입니다. 아멘. 네. 여기서 말하는 그때는 언제인가? 네. 여호와의 영이 사울을 떠났습니다. 이제 떠나고 여호와께서 보내신 악한 영이 이 사울을 괴롭히기 시작했습니다. 너무나 괴로워서 누군가 위로하고 하프를 쳐주지 않으면 그 미친 상황 가운데 벗어날 수 없는 게 지금 사울의 현실입니다. 점점 미쳐가고 있고 잠시도 어떻게 할 수 없는 그런 어려운 상황 가운데 있는 것이 사울의 형편입니다. 근데 바로 이때 이 잠잠하고 있던 블레셋 사람들이 군대를 소집해서 전쟁을 지금 걸어온 겁니다. 이에 대응하기 위해서 사울도 어떻게 하죠? 이스라엘 백성들을 모아서 엘라 골짜기에 진을 치고 블레셋 사람들과 맞서 있는, 대치하고 있는 상황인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골짜기 헬라 가이인데 이 말은 그냥 완만한 경사를 이루고 있는 거예요. 우리가 일반적으로 보고 있는 그런 골짜기와는 다르게 아주 좁고 급격한 경사를 이루고 있는 협곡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런 지역에서 전쟁을 하는 건 쉽지가 않죠. 서로 마주보고 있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그래서 이스라엘도 블레셋도 쉽게 전면전을 치를 수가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바로 이때 블레셋의 한 사람이 나서는 거죠. 이 4절부터 7절 말씀 읽겠습니다. 4절부터 7절 시작. 그때 블레셋 진영에서 골리앗이라는 장수가 싸움을 걸어왔습니다. 가드 사람인 그는 키가 6규빗이나 됐습니다. 그는 머리에 청동투구를 쓰고 5,000세겔이나 나가는 청동으로 된 비닐 갑옷을 입었으며 다리에는 청동 경갑을 차고 어깨에는 청동 단창을 메고 있었습니다. 그 창자루는 베틀채 같고 창 머리는 무게가 600세겔이나 됐습니다. 그의 앞에는 장패를 든 사람이 걸어 나왔습니다. 아멘. 네. 4절에서 이제 골리앗이라고 한 장수가 싸움을 걸어왔다라고 말합니다. 여기서 싸움을 걸었다라는 말은 아쉬 하베나임인데 이건 둘 사이에 서 있는 사람을 얘기합니다. 둘 사이에 서 있는 사람.
이 말 결국 1대1에 싸워서 단번에 이 싸움을 길게 할 필요가 없다는 거죠. 네. 그래서 단번에 너희 중에 한 사람, 내 중에 한 사람이 나와서 싸워서 이기는 쪽이 승리를 판가름하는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때는 개입하는 자, 선봉장 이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향해서 가장 힘 있는 블레셋 장수 골리앗이 지금 도발하고 나온 겁니다. 싸워보자 한번. 예. 오늘 보니까 오늘 이 말씀 4절부터 7절의 말씀을 보니까 그의 외모에 대해서 지금 성경에 기록하고 있어요. 보니까 키가 6규빗. 예, 고대 측량법을 보게 되면 한 규빗이 요만큼 되거든요. 45cm 정도 되는 겁니다. 270cm 이상 되는 키를 가지고 있다는 거죠. 머리는 청동투구를 쓰고 있고 몸에는 5,000세겔, 한 세겔이 보통 약 11.5g 정도 되니까 57.5g이나 되는 그런 비닐 갑옷을 입었다라고 말합니다. 또 다리에는 청동 경갑을 메고 찾고 어깨에는 청동 단창을 메고 있었다라고 써 있습니다. 그리고 그가 들고 있던 창 베틀, 창 자루죠. 그게 베틀채처럼 두꺼웠습니다. 길었다는 거죠. 그리고 창 머리에 메고 있던 그 머리는 600세겔, 그러니까 한 7kg 정도 됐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렇게 서 있고 그 앞에는 방패를 든 사람이 서 있었다라고 말하고 있는 거죠. 여러분 상상만 해봐도 어떻죠, 여러분? 빈틈이 없어요. 눈으로 보아도 저 사람 어떻게 이길 수 있을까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완벽한 모습을 가지고 나와서 소리를 치고 있는 거죠. 그렇다면 이처럼 골리앗의 모습을 상세하게 기록하고 있는 이유는 뭘까요, 여러분? 그건 지금 이스라엘도 블레셋도 기준이 세상 가운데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그들이 보는 세상의 기준을 볼 때 블레셋 쪽에서 보게 되면 이 골리앗이라고 하는 장수를 이길 만한 사람은 없다라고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기세가 등등한 거고, 지금요. 이스라엘 보게 되면 골리앗을 보면서 이길 수가 없다, 골리앗을 이길 수 있는 사람은 우리에게는 없다라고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사기가 꺾여 있는 상태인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어떻게 알 수 있죠? 오늘 본문 11절에 보니까 사울과 온 이스라엘이 두려움에 떨고 있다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은 골리앗의 모습을 보고 완전히 기가 죽어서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상황이 되었습니다. 몇 날이 돼도 계속 골리앗이 나와서 조롱을 하고 있는데도 아무런 대처를 하지 못하고 있는 거죠. 왜냐하면 자신들이 정말로 믿고 있는 사울 왕도 골리앗 앞에 세워보니까 어린아이와 같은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서장훈 씨가 2m가 넘는데 그분보다 7cm가 더 큰 거예요, 여러분. 생각을 해보세요. 제가 1m 80인데 저보다 1m가 더 큰 거예요, 골리앗이 지금 이렇게 위로요. 네. 얼마나 큰 겁니까, 여러분? 네.
우리가 사울의 모습을 좀 기억하고 싶은데 2월 10일자 금요일자 말씀 보게 되면 사무엘상 10장 23절에 보게 되면 이 제비를 뽑아서 사울을 뽑았어요. 근데 그가 숨어 있었죠. 사울을 찾아서 성경이 어떻게 표현하고 있냐면 다른 사람보다 어깨이만큼 컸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네. 저보다 머리가 하나 더 있다고 생각해도 한 2m 정도 되겠죠, 여러분. 그런데 거기에 70cm 이상이 더 큰 거예요, 여러분. 네. 이 모습을 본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렇게 외쳤죠. 우리 왕 만세라고 사울을 외쳤어요. 그들이 보기에도 이 사울 왕이 만족스러운 거죠. 근데 그 왕이 지금 골리앗과 비교해 보니까 비교가 되지 않는 거예요. 실망스러운 거죠. 예. 낙심이 됐어요. 예. 자기가 생각할 때도 그들이 생각할 때도 사울 왕이면 충분히 우리 왕이 될 만하다고 생각했고 우리 왕 만세라고 외쳤던 그 왕이었는데 지금 그 왕이 골리앗과 비교해 보니까 어린아이와 같은 상황인 거예요, 여러분. 1대1로 싸워야 된다고 한다면 당연히 누가 나가야겠어요, 여러분? 사울이 나가야 되는 게 맞죠, 여러분. 근데 사울 왕도 오늘 성경에 보니까 두려워서 떨고 있다라고 말합니다. 그걸 누가 보고 있어요? 군사들이 다 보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을 떠난 이스라엘도 하나님께 버림받은 사울도 이제 하나님의 눈이 보이지 않아요. 결국 겉으로 보이는 골리앗이 보이니까 두려움 가운데 빠지게 되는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지금 무엇을 보고 있는지를 한번 생각해 보세요. 혹시 우리도 고집 피우면서 고집 부리면서 이스라엘처럼 세상에 보고 있는 눈, 세상 사람들이 보고 있는 눈으로 우리가 또 세상을 보고 있지 않은지, 그리고 나를 보고 있지 않은지 한번 생각해 보세요. 세상의 눈으로 보면 두려울 일이 가득하죠, 여러분. 세상이 여러분 아무리 박수를 치고 환호성을 질러도 여러분 또 다른 세상의 힘이 그곳에 존재하면 그 존재로 인해서 이전 힘은 사라지게 된다는 겁니다. 사울 왕이 아무리 머리 하나가 더 있는 왕으로 우리에게 이들에게 보여졌지만 박수치고 환호를 보면서 왕이라고 쳐드렸지만 그보다 1m가 더 큰 골리앗을 보면서는 결국 이 힘이 사라지게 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세상의 논리는 힘으로 다스리고 통치하기 때문에 지금 당장은 이긴 것 같아요. 근데 시간이 지나고 나면 진정한 승리가 하나님께 있다라고 하는 것을 결국 보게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 이 본문을 통해서 첫 번째 묵상하고 기도하기 원하는 것은 지금 우리가 붙잡고 있는 두려움이 무엇인지를 발견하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그 이유를 찾고 오늘 이 아침 회개하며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오늘 그것을 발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8절부터 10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8절 10절 말씀 시작. 골리앗이 서서 이스라엘 군대를 향해 소리쳤습니다. 너희는 왜 전열을 갖추고 나왔느냐? 나는 블레셋 사람이고 너희는 사울의 부하들이 아니냐? 누구든 하나만 골라서 내게 보내라. 만약 나와 싸워서 죽이면 우리가 너희 종이 되겠고 내가 그를 쳐서 죽이면 너희가 우리 종이 돼 섬겨야 한다. 그러고 나서 블레셋 장수는 다시 소리쳤습니다. 오늘 내가 이렇게 이스라엘 군대를 모욕했으니 한 사람을 내게 보내라. 서로 싸우자. 아멘. 네. 왜 전열을 갖추고 나왔냐라고 비아냥거립니다. 그리고 말해요. 나는 블레셋 사람이고 너희는 사울의 부하들이 아니냐라고 또 조롱을 합니다. 예. 그리고 말해요. 누구든지 하나만 골라서 보내봐라. 이렇게 말하고 있는 거예요. 사기가 충천해서. 그럼 내가 다 죽여버릴 테니까 하나만 골라서 보내봐 라고 지금 비아냥거리면서 말하고 있는 거예요. 이 글을 보면서 이 글을 쓰고 있는 이 기자의 의도를 보니까 블레셋의 힘이 세고 강해서 도저히 이길 수 없다라고 하는 것을 어떻게 해요? 부각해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과 사울 왕이 지금 겉으로 보여주는 것 때문에 두려움 가운데 빠져 있는 것들을 볼 수 있습니다. 왜 이렇게 보일까요, 여러분? 그것은 누구도 예상하지 못한 반전을 하나님께서 준비하고 계시다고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일을 통해서 다윗을 세우기를 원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객관적으로 보기에도 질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 질 수밖에 없는 상황이라고 하는 것을 성경을 통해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친히 싸우시면 반드시 이 싸움을 이기게 하실 것이고 다윗을 통해서 이기게 하시는 것들을 보게 된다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지난 2월 21일 수요일자 말씀에 보게 되면 분명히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사무엘상 16장 7절에 보면 이렇게 써있죠. 여호와께서 사무엘에게 말씀하셨습니다. 겉모습이나 키를 보지 마라. 나는 그를 이미 버렸다. 내가 보는 것은 사람이 보는 것과 다르다. 사람은 겉모습을 보지만 여호와는 마음의 중심을 보신다. 아멘. 예. 사무엘로 하여금 이새 집에 가서 다음 왕을 세우기 위해서 보냅니다. 근데 이새는 자기 큰아들부터 자랑스럽게 생각하고 있는 아들을 하나씩 하나씩 내보이죠. 그때 하나님께서 겉모습을 보지 말라는 것입니다. 나는 이미 그 겉을 버렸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사람은 겉을 보지만 너희는 겉을 보지만 나는 마음의 중심을 본다라고 분명하게 말씀해 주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사람들이 보는 것과 다른 마음의 중심을 보겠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사울을 버렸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이새 집에서 가장 막내였던, 겉으로 보기에도 아버지가 보기에도 인정할 수 없는 그 자리에 부르지 않았던 막내 아들, 그 막내 아들 하나님께서 기름 부어서 다음 왕으로 세우시는 거죠. 누구도 예상하지 못한 일이었죠. 이 작고 아무것도 할 수 없을 것 같은 다윗을 통해서 이스라엘을 모독하고 있는 이 골리앗 어떡합니까? 돌멩이 하나로 쓰러뜨리는 반전을 하나님께서 일으키시는 거죠.
사람들이 볼 때는 겉으로 보여지는 빈틈이 없는 골리앗을 보면서 두려워하고 있지만 하나님은 그들의 내면 속에 숨겨져 있는 두려움을 보신 겁니다. 그리고 빈틈이 있는 한 곳, 이마, 정수리를 보고서 그곳에 돌멩이를 던져서 쓰러뜨리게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객관적으로 평가하면 질 수밖에 없죠. 하나님이 하시면 아무리 무장한 장수를 할지라도 어린아이에게 당할 수밖에 없는 것이 하나님의 이치입니다. 이 메시지를 주는 의미는 무엇일까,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도 다윗과 같이 하실 수 있는 분이라고 하는 것을 믿으라는 겁니다. 내가 보기에는, 우리가 보기에는 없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리고 없는 게 사실 많이 있습니다. 몸도 약하고 세상적인 돈도 부족하고 집도 스펙도 부족한 것 투성이인 것이 사실이죠, 여러분. 그런 반면에 세상의 사람들, 세상에 정말 많은 것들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을 보게 되면 우리와 비교가 되지 않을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정말로 세상은 다 가졌고 우리는 아무것도 가지지 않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런가 여러분? 아니죠. 우리에게는 하나님이 계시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 계시면 분명히 우리 안에 새로운 일들을 행하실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세상의 객관적인 평가와 기준을 무시할 수 없지만 하나님은 세상이 말하는 기준을 뛰어넘어서 그 위에 계시다고 하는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지금 이 세상 속에 있지만 그곳에서 하나님을 볼 수만 있다고 한다면, 내가 지금 여기서 그 하나님을 붙잡을 수만 있다고 한다면 우리도 다윗과 같이 그 힘을 발휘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또 묵상하고 겉으로 묵상하면서 민수기 13장에 나오고 있는 이스라엘이 가나안을 정탐하는 장면을 생각해 보았습니다. 네. 민수기 13장에 나오는 거기를 보면 하나님께서 그들을 가나안 땅에 들이기 위해서 거기까지 인도해 주십니다. 근데 거기서도 여러분, 오늘 골리앗을 보고 두려워하고 있는 것처럼 겉으로 보여지는 것을 통해서 두려워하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있는 것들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이 가나안 땅이 얼마나 좋은 땅인지 보여주기 위해서 12명의 정탐꾼을 뽑아서 40일 동안 그곳에 가게 합니다. 근데 이 일이 그들에게 엄청난 사건을 만들게 되죠, 여러분. 40일 동안 정탐하고 돌아온 이후에 그들은 40년을 광야에서 보낼 수밖에 없게 됩니다. 과연 무슨 일이 있었죠, 여러분? 가나안 땅에 다녀왔던 12명의 정탐꾼은 두 부류로 나누게 됐죠. 긍정적인 보고를 했던 여호수아와 갈렙이 있는 반면에 부정적인 보고를 했던 10명의 사람들이 있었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먼저 부정적인 보고를 했던 10명의 리더십은 이렇게 말했어요. 그 땅이 과연 모세가 말하고 있는 것처럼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 맞다. 근데 거기에 살고 있는 사람들을 보니까 힘이 세고 아낙 자손들이 살고 있어서 우리보다 신장이 커서 우리 눈에도 우리가 메뚜기처럼 보였다라고 보고하고 있습니다. 지금 사울과 이스라엘 백성들이 골리앗 앞에서 메뚜기와 같다라고 생각하고 있는 거죠. 반면에 여호수아와 갈렙은 우리가 살펴보고 온 그 땅에 대해서 이렇게 보고합니다. 아주 좋은 곳이었습니다. 여호와께서 우리를 기뻐하신다면 우리를 그 땅, 곧 젖과 꿀이 흐르는 땅으로 이끄시고 그 땅을 우리에게 주실 것입니다 라고 보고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반응은 재밌어요. 그들이 그 보고를 마치게 되자 부정적인 보고의 반응을 보였던 회중들이 어떻게 합니까? 돌을 들어서 두 사람을 치려고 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 모습을 보게 했던 하나님께서 민수기 14장 11절로 12절 말씀에 이렇게 말합니다. 이 백성들이 얼마나 더 나를 업신여기겠느냐. 내가 그 많은 표적들을 저들 가운데 보여주었는데 저들이 얼마나 더 나를 믿지 못하겠느냐. 내가 그들을 역병으로 쳐서 멸망시키고 너를 그들보다 더 크고 강한 민족으로 만들어 주겠다라고 말씀해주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음에는 10명이 보고한 객관적인 평가가 더 마음에 와 닿았죠. 반면에 하나님이 보시기에는 주관적인 평가를 가지고서 이래 얘기하고 있는 여호수아와 갈렙 이 두 사람의 보고가 더 옳았다라고 말씀하십니다. 무엇이 문제죠, 여러분? 10명의 정탐꾼과 2명의 정탐꾼의 보고에는 분명한 차이가 있습니다. 그 차이가 뭘까요, 여러분? 그것은 여러분, 그들의 보고 안에 여호와의 이름이 있고 없고의 차이입니다. 누구를 붙잡고 있냐는 거죠. 여호와께 지금 함께 해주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방금 전까지 그들에게 정탐꾼을 보라고 말씀하신 분이 하나님임에도 불구하고 눈에 보이지 않는다는 이유 때문에 부정적인 보고 가운데 반응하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게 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분명히 그들과 함께 하고 계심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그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하고 믿지 않고 있었다는 것이죠. 모세가 시내산에 40일 동안 올라가서 십계명을 받는 동안에 그 산 밑에 있던 이스라엘 백성은 어떻게 했죠, 여러분? 아론을 부추겨서 눈에 보이는 신을 만들어 달라고 해서 송아지를 만들고 죄악을 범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눈에 보이는 것이 다가 아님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이 세상은 눈에 보이는 것에 반응하고 죄를 짓고 있는 것을 볼 수 있는 거죠.
지금 이스라엘 문제가 무엇일까, 여러분? 눈에 보이는 하나님이 필요한 겁니다. 눈에 보이는 왕이 필요한 겁니다. 눈에 보이는 힘, 능력이 그들에게 필요하기 때문에 이것이 그들에게 문제가 되고 있는 겁니다. 그렇다면 우리들 가지고 있는 문제는 뭘까요? 세월이 흐르고 흘러서 2000년의 세월이 지났습니다. 역사는 계속 흘러가고 있습니다. 근데 어땠죠? 여전히 우리의 눈에도 우리의 문제는 뭐냐면 겉으로 보여지는 게 문제라는 것입니다. 겉으로 보여지는 것, 그것이 커 보이면 우리도 그것이 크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 안에 계신 하나님을 보지 못하고 우리가 보여지는 것에 반응하고 있는 이스라엘과 사울과 같은 반응을 우리가 보이고 있는 것이죠. 오늘 본문을 통해서 두 번째 묵상하고 기도하기 원하는 것은 마음의 중심을 보신 하나님께 나의 삶을 드리고 고백함으로 내 삶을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시기를 위해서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또 겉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지금도 나를 붙드시고 가장 좋은 것을 준비하고 계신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기를 간절히 바라는 마음으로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마지막 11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이 블레셋 사람의 말을 듣고 사울과 온 이스라엘 사람들은 기가 죽어 두려움에 떨었습니다. 아멘. 골리앗의 말을 들은 사울과 온 이스라엘은 기가 죽어서 두려움에 떨고 있습니다. 이들이 가져야 될 것은 무엇일까, 여러분? 이들이 가져야 될 것, 그것은 여러분 하나님을 바라보고 신뢰하는 믿음이라는 것입니다. 지금 눈으로 보이는 것이 틀린 것이 아니라고 해도 하나님께서 함께하고 있지 않는다면 눈에 보이는 것에 더 이상 갇혀있지 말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것에 반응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볼 수 있는 눈을 가지라고 얘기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어떤 문제가 우리에게 다가온다 할지라도 반드시 하나님께서 이것을 이기게 만들어 주신다는 것이죠. 오늘 여러분과 제가 해야 되는 것이 있습니다. 그 뭐냐면 하나님의 눈을 뜨는 것입니다. 주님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이 눈을 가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으로 오늘 기도하기 원하는 것은 지금 힘들고 어려운 일이 있다 하더라도 그것을 세상의 기준과 눈으로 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눈으로 볼 수 있게 해달라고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세상의 눈으로 보면 두려운 것 투성이입니다. 그렇지만 하나님의 눈으로 보면 넉넉히 이길 줄로 믿습니다. 아멘.